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세보레 말리부 2000년 가솔린 LT디로스 100차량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판매금액 590만원 판매하겠습니다. 연식 2015년 최초 등록일 2015년 8월 27일입니다. 주행거리 82,659km 주행거리 아주 적은 차량입니다. 배속기 오토매틱 차량이고요. 사용 연료 시발유 차량입니다. 내 네, 색상 아주 인기 있는 검정색 색상 차량입니다. 내중 네, 차량 외부 사진 보고 계신데요. 외부 사진 보시면요, 현재 상품화 공정이 끝나져 있어 이렇게 깨끗하고 깔끔한 차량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생활 스크래치가 아주 적은 차량입니다. 아주 깨끗합니다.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생활 스크래치가 아주 적은 차량입니다. 내중 네, 차량 실내 사진 보고 계신데요, 현재 상품화 공정이 끝나져 있어 이렇게 깨끗하고 깔끔한 실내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실내 상태 아주 깨끗합니다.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운전석 시트 보고 계신데요, 깨끗하고 깔끔한 시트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 있습니다 네, 전동 시트도 작동 잘 되고 있고요, 열선 시트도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후속 시트 보시면요 이렇게 깨끗하고 깔끔한 시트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아주 깨끗합니다. 지금 내비게이션 보고 계신데요. 내비게이션 보시면요 이렇게 깨끗하게 잘 보존되어져 있습니다. 잘 지원되고 있고요. 어떤 시동차용감 좋습니다. 오디오도 작동 잘 되고 있고요 프로토 에어컨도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네, 현재 주행거리 82,659km 주행하였습니다. 주행거리 아주 적은 차량입니다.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하이패스 루밀라 블랙박스 2채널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내비게이션 보시면요. 이게 깨끗하게 지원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후방카메라 지원도 이게 깨끗하게 잘 지원되고 있습니다. 아주 깨끗합니다. 네, 열선 시트, 메모리 시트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전동 시트도 작동 잘 되고 있고요 시트 컨디션 아주 좋습니다. 내 네, 핸들 보고 계신데 핸들 상태 상당히 깨끗합니다. 뭐 스마트 크루즈, 각종 편의상 리모컨, 블루투스 기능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뒷자리 열쇠 시트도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엔진룸 상태 보시면요 현재 상품화 공정이 끝나져 있어 깨끗하고 깔끔한 엔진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엔진 상태 아주 좋습니다. 네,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지금 타이어 보고 계신데, 타이어 트레이드 약 80%가량 트레이드 남아져 있습니다. 네, 알루미늄 실 보시면, 이게 깨끗하게 잘 보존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아주 깨끗합니다. 네, 타이어 트레이드 약80% 이상 트레이드 남아져 있습니다. 아주 상태 좋습니다. 성능 점검 기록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식 2015년, 최초 등록일 2015년 8월 27일입니다. 변속기 오토매트 차량이구요. 사형연료 가솔린 차량입니다. 가솔린 차량입니다. 자동차 종합 상태에 있어 현재 주행거리 82,659km 주행하였습니다. 주행거리 아주 적은 차량입니다. 특별 이력 보시면은요. 침수화재 이력 없습니다. 용도 변경 보시면은요. 렌트 영업용 이력 없는 차량입니다. 사고 교환 수리 등 이력 말씀드리가록겠습니다 운전석 아펜다 단순 교환 있습니다. 운전석 아펜다 단순 교환입니다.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자동차 세부 상태에 있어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요. 원동기 부분 변속기 부분 동료 전달 조향장치 부분 제동장치 부분 이상이 없는 차량입니다. 소개해 드린 차량은 수원 중고차 매매단지에 있습니다. 오시면 실물도 확인 가능하시고요. 시승도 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전액 할부도 가능하시고 타시던 차는 최고가 매입도 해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 드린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관심이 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시면 고민하지 마시고 곰돌이 중고차에 문의해주세요. 친절 상담 약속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곰돌이 중고차의 이홍석이었습니다. 구독이나 좋아요 눌러주시면 새로운 차량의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곳은 저희 매장에서 운영하는 정비공장입니다. 고객님들께서 안전한 차량을 타실 수 있도록 리프트를 띄워서 하체도 점검하고 부식이나 라인의 상태, 타이어 상태, 엔진 오일 등을 최종적으로 점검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한분한분 한분 고객들과의 인연을 소중하게 생각하기에 내가 타는 차다 여기고 이상 없이 확인 후 출고해 드리고 있습니다.